오 분 모의고사 고일 이십이 년 삼월 삼십칠 번입니다. Robert Schumann once said, 이 사람은요, 슈만은 한때 말했습니다. The laws of morals, 도덕의 법칙들은 are those of art, 예술의 그것들이다. 이때 그것들에 체크를 해 두시고요. 이거는 대명사로 영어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 말을 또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해요. 도- 뭐, 도덕의 법칙들은 예술의 법칙들이다. 이 얘기를 또 말하기가 싫어서 대명사, 대신 말하는 대명사 those로 받았습니다. 근데 law에 여기 s가 붙어 있죠? 복수예요. 그래서 those, that이 아니라 those로 한 거고요. 예술의 법칙들이다. What a great great man is saying here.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동사는 is. 어, 이때 what은 무엇이라기보다는 것이라고 해석할게요. 이 위대한 위인이에요. 이 위인이 is saying here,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that 다음에 문장이 나올 거예요. There's good music and bad music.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음악에 대해서 나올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좋은 음악에 대해서 나올 거고 이 뒤에 이제 나쁜 음악에 대해서 나올 거예요. 좋은 음악은 무엇인가 하니 even if 비록 it, it is tragic in nature. Nature는 더 이상 뭐 자연이라는 뜻으로 많이 나오진 않고요. 뭐 본질적으로 뭐 사실상 그것이 사실상 비극일지라도 takes us to a world, 세상으로 우리를 세상으로 데려가요. 근데 세상인데 어, 어떤 세상이냐면 우리의 세상보다 더 높은 세상으로 데리고 가요. Somehow the beauty uplifts us. 그래서 어떻게든지 아름다움은 우리를 끌어올려줍니다. 향상시켜줍니다. 이것이 좋은 음- 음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쁜 음악은 무엇인가 한번 볼게요. 두 번째로 나쁜 음악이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나쁜 음악이란 반대로 degrades us, 우리를 낮춥니다. 격하시킵니다. 그 다음에 it, 어, 이때 it은 뭐냐면 여기에 그러니까 대명사를 보시면 뭐 비인칭 주어, 가주어 주어 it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러니까 대명사를 보시면 항상 이것이 무엇을 대신하는 명사지? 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때 it은 우리를 격하시키는 것이라고 적어두세요. 우리를 격하시키는, 격하시키는 것.
It is the same with performances. Performances 여기에 체크를 하시고 땡땡 있으니까 한번 끊어준 거예요. 이것은 뭐 연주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격하시키는 것은 연주도 마찬가지예요. A bad performance, 나쁜 연구가, 연주가 is not necessarily, 꼭 또 그렇지는 않다는 뜻이에요. Not necessarily 함께 쓰는 경우가 많은데 꼭 그렇지는 않다라고 써놓으세요. The result of incompetence 반대말이죠. 나쁜 연주가 반드시 무능, 무능함의 결과는 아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쁜 연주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Some of the worst performances, 최악, 최악의 연주 중에서 일부는 occur, 발생합니다. 언제 발생하냐면 어, when the performers, 언제 발생하냐면 그 연주자들이 are thinking, 생각하고 있을 때, more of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더 생각할 때 일어납니다. No matter how accomplished, accomplished 이거는 양옆에 또 쉼표가 있죠. 체크를 하시고 아무리 그들이 숙달되었더라도 그 연주자들이 그러니까 아무리 실력이 좋더라도 자신의 음악만을 생각할 때 이런 나쁜 연주는 발생한다고 해요. Than 앞에서는 항상 끊어주시는 거. Than 무엇보다 some uh, than of the music they are playing, 그들이 연주하고 있는 음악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자기 생각만 할 때 나쁜 연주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These doubtful characters, 이러한 의심스러운 의심스러운 등장인물들은, 사람들은 어, aren't listening to, 듣지 않아요. 정말 듣질 않아요. What the composer is saying. Composer 하면 작곡가죠. 작곡가가 어떤 의도로 곡을 작곡을 했는데 그대로 연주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 생각만 한다는 거죠. 곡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렇게 보시고 어, 그래서 이 to는 이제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어, 여덟 번째 문장 볼게요. They are just, just showing off. Show off는 자랑하다입니다. 그들은 단지 자랑하는 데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Hoping that that 이하를 희망하면서 they'll have a great success with the public. 야, 나 연주 잘하지? 이렇게 자랑하는 거에만 집중을 하면서 연주를 한다는 거죠. The performer's basic task. 그 연주자의 기본적 능력은 또는 뭐 임무는 무엇이냐면 is to 뭐 하는 것이냐면 try to understand the meaning of the music, 뭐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해하냐면요. 음악의 의미를. 그리고 병렬 관계예요. 그래서 어, 임무가 두 개가 있는 거죠. Try to understand and to communicate. 그리고 의사소통하는 거예요. Honestly to others. 다른 이들과 정직하게 의사소통하는 것이 이제 연주자의 기본 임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요. 연주자는 음악의 의미를 이해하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에게 정직하게 전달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